사랑이랑 엄마랑 아빠랑만 가져요. 난 딴 가는 것 같아. 소리를 질렀니 너한테?
아니, 언니가.
시스터즈! 안녕, 깡깡시스터즈 강민정, 강사랑 이에요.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컵라면 비빔밥을 해볼게요.
그래, 컵라면 비빔밥.
맛있겠죠?
그래, 맛있겠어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일단 뚜껑을 열어주세요.
맞아요. 일단 뚜껑을 열으세요.
이거 일단 재료를 빼고 지퍼백에 넣어야 돼요.
넣어주세요.
이거를 지퍼백에 넣어가지고 수저로 부시면 돼요.
수저로 부셔요?
아니요, 손으로요. 자, 이제 뚜껑을 닫아주세요.
여기에 스프도 넣어야 돼요. 네, 스프도 털어서 쭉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그리고 지퍼백을 쭉 닫아주세요.
와우.
와우. 그다음 사정없이 부셔부셔!
전 너무 아파요, 손이. 부셔, 부셔.
손이 아파요?
손가락 주세요. 저 아파요.
아니에요. 손으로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자, 거기다가 넣어서 주세요.
물로. 저 뜨거운 물 부을 수 있어요.
뜨거운 물은 엄마가 붓겠어요.
제가 부을래요.
엄마가 부을 거예요.
왜?
위험하니까요.
전 지금 이러고 있어.
뭐야? 밥을 넣고 볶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그죠?
이름이 왜 짜파게티인 줄 알아?
자, 이거 봐.
엄마, 짜파게티 이름이 왜 짜파게티인 줄 알아?
짜파게티 이름이 왜 짜파게티예요?
짭짤하니까 짜파게티.
<laughs> 짭짤하니까 짜파게티래? 이제 밥 이렇게 하는 거야.
대박!
신기하지? 그러니까 자, 둘, 쿵! 우와!
우와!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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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딩.
우와! 푸딩이야? 푸딩, 푸딩, 푸딩.
푸딩 한 개 먹어봐도 돼요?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이거 진짜 매운 건데?
이건 진짜 맵진 않아. 신라면 너네도 먹을 수 있어. 근데 이제 엄마가 너희 거를 뜨거워요?
알아. 냄새가 너무 뜨거워요.
짜파게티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짠! 엄마가 맛있는 볶음밥을 만들어주셨어요. 이제 엎어볼게요.
사랑이 벌써 엎었어. 해봐, 민정이도.
빨리 해야 돼.
오!
하나, 둘, 셋!
우와.
단다다다다다.
자, 이제 맛있게 시식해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먹방 타임.
이렇게 이렇게
우!
먹어볼게요.
네, 한번 먹어보세요. 무슨 맛인가요?
ASM.
야, 근데 진짜 맛있겠다.
푸딩.
진짜? 사랑 엄지척이야?
네. 진짜 맛있어요. 맛있다. 뜨거우면서 맛있는 맛이 더 나요.
응. 응.
맛있다. 엄마 이거 너무 맛있다.
응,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오늘의 요리는 두두두두두두두두 엄지척!
대성공! 엄지척!
엄마가 해주는 요리는 당연히 맛있어. 내 것도 먹어봐. 내 것도 먹어봐. 내 것도 먹어봐.
넌 엄마 거 먹어봐.
매콤하네.
요것은 짜장. 야, 이거 맛있다.
엄마 것도 맛있다.
응, 엄마 것도 맛있다.
매콤하다.
물! 왜 물? 매워?
물! 신라면이 매운가?
별로 그렇게 안 매운데? 사랑이 아직 애기야.
그럼 다음에도 만들자.
다음에 사랑이 말 잘 들으면 만들래. 사랑이 말 너무 안 들어요, 요즘. 여러분, 사랑이 왜 요즘에 말을 안 들을까요?
언니 때문에.
왜 언니 때문이에요? 누구 때문에 말 안 듣는 게 어딨어요?
언니가 맨날 시켜요.
언니니까 당연히.
봐봐요. 제가 말하겠는데요.
응. 말해보세요.
언니가 다 할 수 있는 걸 저한테 시켜요.
이래가지고 하루에 3번씩만 시키기로 했어요.
봐봐요.
근데 강사랑이 근데 나한테 뭐라 해요.
음. 세 번은 시키기로 합의가 된 거야?
응.
근데 세 번,
그런데 원래는요. 봐봐요. 언니가 할 수 있는 일 저한테만 시켜.
음.
쓰레기 버려, 갖고 와 이런 것만 저한테 계속.
그랬어요, 민정이? 언니가 그렇게 시키면 안 돼?
아니, 언니가 다 할 수 있는 걸 저한테 시켜요. 언니가 못하는 것만 저한테 시켰으면 좋겠어요.
음. 아, 언니가 못하는 거? 아마 언니가 못하는 걸 너한테 시킬 만한 건 없을 것 같은데.
무서우니까 엄마 아빠가 다 들어야 있고 아빠 아침에 운동 가고 엄마는 잠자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 둘이만 봐.
엄마는 그럼
엄마 잘 생각해봐. 우리 둘이만
음.
거실에 있지? 그럼 무섭겠어, 안 무섭겠어?
무서워서 사랑이한테 시키는 거야? 같이 가자고 하는 거야?
같이 가자고 할 때도 있고 시킬 때도 있어.
아. 그럼 다시 언니한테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해.
언니, 키 크는 일을 아예 없대고 같이 가자.
아.
같이 가자는 것도 시키는 거랑 똑같아.
아니야, 같이 가는 거는 도움을 요청하는 거야. 시키는 게 아니고.
그 대신
뭐, 사랑이는 언니가 같이 가자고 할 때 언제든지 같이 갈 거야?
이 약속을 꼭 규칙은
응,
찌르지 않기, 소리 지르지 않기, 잘 때 방해하지 않기, 일할
응,
내가 잘 때 방해하고 소리를 질렀니, 너한테?
때 안 그럴게. 응. 엄마 일하고 있을 때 방해하지 않기.
응.
아주 중요한 약속.
민정아, 민정이는 이것만 해주면 되겠다. 응? 엄마랑 아빠 없을 때, 혼자 가서 가져오기 무서울 때, 사랑이한테 같이 가자고 도움을 요청할 순 있어.
그럼 사랑이랑 엄마랑 아빠랑만 가져요. 난 딴 가족 같아.
왜 누가 딴 가족이래?
사랑이가 말한 그 뜻이.
아니야. 그 뜻이 아니잖아. 넌 그래서 사랑이가 시키지 말고 도와달라고 요청하라고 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렇게 할 수 있어? 오케이.
전 사라졌습니다.
사랑아! 언니가 해준대. 그렇게 한대. 엄마도 지켜볼게.
약속, 약속, 약.
약속.
안녕.
안녕. 자, 여러분 밥 맛있게 드세요.
네.
안녕.
여러분도 만들어서 한 입 드세요.
네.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알림 버튼도 잊지 마세요. 쫌집다운 깡깡시스터즈.